아, 여는 거 찍는 거예요?
나 너무 못생겼는데?
둘 다 못생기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십칠 일 언니도 이게 되는구나.
예, 둘 똑같은 거 나온 거 아니에요?
안 돼.
아, 이게요? 설마.
싫어.
근데 확률, 확률이 진짜
<laughs>
싫거든요?
낮아요.
다 좋은 거예요, 근데?
다 좋은 거겠죠?
<laughs> 제가 중심이래요.
나는 잘 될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 잘 되기 시작했어요.
오.
여길로 갖다 대주세요.
네.
사장님 그렇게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동영상.
아, 영상.
되고 있는 이공이오 가요대제전. But 어, 이분은요.
감사합니다.
안에 많이 들었네.
근데 흑임자는 좀 별로야. 흑임자 맛이 너무 세.
난 초코 맛이 더 센데.
어? 너무 싱거운데?
싱겁지? 소금 거리 있잖아.
힘이 없다.
김보 타키 옆에.
하지 마세요. 나 안 해.
끝까지 해, 빨리.
으. 아, 안 속노. 오!
맛있지? 진짜 소스도 맛있어.
그냥 후라이드인데?
야, 아직 안 먹어봤구나?
그냥 먹어야 되나 일단?
왜 먹, 먹지도 않았어. 어때, 어때?
그냥 후라이드인데? 뭐가 틀린 거야?
바사삭?
맛있지?
소스가 맛있어.
그래서 이게 혼자 먹으면 맛이 없어. 태영이가 꼭 있어야 돼. 난 치킨 먹을 때. <laughs> 난 치킨 먹을 때 태영이가 없으면 이제 맛이 없더라, 치킨이.
건드리 마.
왜?
오랜만에 치킨 먹으니까 맛있네.
오랜만 아니잖아.
어제 먹었어.
어제 먹었다고?
어.
응.
뭐 먹었는데?
볼케이노.
아, 요즘 진짜 닭이 언제 되려나.
치즈 맛있네.
매워.
싼 치즈.
치즈 맛있다고.
어, 맵다고. 그냥 매워라고 말한 거야.
안 매워.
아니, 매울 거라고.
안 매운다고.
비싼 거야.
딸기 케이크도 살 걸 그랬나?
아, 케이크?
너무 돈 많아?
아우.
돈 많냐고. 나한테 말해. 내가 사, 내가 만들어줄 테니까. 케이크 만들래?
지금?
내일?
뭐 내일 뭐 친구 만난다며.
응.
가면 해.
난 아니야.
아, 뭐야. 한 개 말고 두 개 살걸.
딱 요래 먹어야 돼.
나 한 입만, 나 한 입만 먹고 안 먹을 거야. 난 딱 이 정도면 돼. 살 빼고 있어가지고.
그래요. 나도요? 아니, 딸기 케이크 먹고 싶었어. 그냥 새해여서.
뭔 상관임? 새해랑 딸기 케이크랑.
먹을 명분 만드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laughs> 너 빨리!
돈, 돈 맞나?
무슨 소리야.
우리 사장님께 여쭤볼까? 누구를 위한 서비스인지.
사장님 부끄러워서 안 돼.
갑자기 나를 위한.
잠시만요.
그래서
같이 누나랑 같이 먹을게.
어.
초밥 해먹자. 된장 초밥. 너 좀 더 가져가, 국물.
누나 그거 알아서 잘 구우세요.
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다. 천천히 구워. 마늘 기름장 만들어 돌라 그래.
아니, 괜찮아.
나만 해와야겠다.
그럼 마늘 기름장도 해달라고 해줘.
마늘장, 마늘 기름장.
어, 마늘 굽고 싶어요 하면 돼.
응.
귀찮다.
아니, 진짜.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기름장 올려.
어.
여전히 지금도 못하네.
뭐라 하지 마. 그런 걸로.
기름, 기름장 하나 해주시고, 마늘 구우려고도 혹시 기름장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역시 그래서 서울 사람 형이 있어야 돼. 경기도가 이런.
너 그래놓고서 누나 맨날 쳐 무시하잖아.
응. 걱정하지 마.
음, 먹어.
응.
근데 그게 장난이어도 하면 이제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장난이 아니네.
하지 마. 한 번 말할 때 그냥 네 하고 그냥 그만해, 태영아.
오래 구워서 그래.